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 거북입니다. ROE는 최고를 기록하고 PBR은 최저를 기록하는 주식이 있습니다. 어떤 황금 주식인지 벌써부터 궁금한데요. 오늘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준 헥토 이노베이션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임플란트 관련 주식으로 큰 수익을 냈다고 하지만 저는 믿고 있던 헥토 이노베이션이 수익 구간으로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민NG에서 상호를 바꾼 이후에도 주가가 하락했기 때문에 마음이 아팠던 헥토 이노베이션인데요. 정보 보안 사업을 주로 하고 있으며 배당도 지급하지만 시가총액은 소형 주식 수준으로 저평가받고 있는 중입니다. 시가총액이 낮다고 재무제표가 좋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헥토 이노베이션은 100점짜리 재무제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출액이 2017년 800억에서 2022년 예상 매출액이 2,700억입니다. 5년 동안 3배 이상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13%에서 26% 사이를 기록하고 있으니 충분히 높다고 할 수 있지요. 다만 매출액이 증가한 것에 비해 영업이익률이 감소된 모습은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5년 연속 당기 순이익을 잘 기록하고 있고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지요. 이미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은 헥토이노베이션 주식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1월 새로운 한 해의 주식시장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2주 연속 매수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항상 우리보다 한 발 빨리 정보를 받는 주체이지요. 부채 비율이 소폭 증가해서 80%대까지 올라가기는 했지만 여전히 부채 비율 100% 미만 주식들은 좋은 주식입니다. 당좌 비율도 높고 유보율도 좋은 모습인데요. 2019년 저점이 17,000원인데 지금 주가는 14,000원도 되지 않습니다. 매출액이 증가했는데도 주가는 반대로 흘러내려간 것입니다. 황금 거북이는 지금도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에 있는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비슷한 시가총액을 기록하는 경쟁사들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이 2천억에 가까운 헥토이노베이션, 아시아나 IDT, DB 지주회사를 보면 시가총액 대비 자산 총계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DB는 지주회사라서 자산이 많이 잡히고 있지요. 다 좋다고 이야기하는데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황금 거북이가 느릿느릿 거북이 걸음으로 진지하게 고찰해 보았습니다. 아무래도 영업이익률이 감소해서 주가가 흘러내려간 것 같습니다. 실제로 5년 동안의 영업이익률 차트와 5년 동안의 주봉 차트를 보면 비슷한 모습이 보입니다. 일을 못해서 영업이익률이 감소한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헥토 이노베이션은 주주들을 위해 열심히 영업활동을 하고 있었지요. 5년 동안 매출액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이렇게 안정적으로 매출액이 상승하고 있는 주식은 조금이라도 매수해두면 장기적으로 좋은 수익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황금 거북이는 대표이사가 자사주도 취득하는 모습을 보고 저점이라고 판단해서 2022년 7월 26일 15,000원에 헥토 이노베이션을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더 하락하자 추가 매수를 계속하면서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추고 있었는데요. 추가 매수 덕분에 평균 매수 단가가 13,000원대를 기록해서 현재 주가에서 보면 수익 구간으로 진입한 상태입니다. 참고로 황금 거북이는 1차적으로 17,000원이 될 때까지 추가 매수한 부분을 분할 매도할 생각이고 2차 수익에서는 조금 비중을 덜어낼 생각입니다. 그래도 미래 성장성이 있는 헥토 이노베이션을 전부 매도하지는 않고 조금이라도 두고 장기 투자를 할 생각이죠. 주식 투자를 오래 하다 보니 결국 워런 버핏의 투자 명언이 제 투자 스타일이 되고 있습니다. 워런 버핏도 10년 이상 주식을 보유할 생각이 없으면 단 10분도 투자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었지요. 이런 주식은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황금 거북이 유튜브를 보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이 차가워서 그런지 황금 거북이 유튜브 조회수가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공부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계속 만들고 있지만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예고편 주식은 한솔 로지스틱스입니다. 시가총액이 820억이며 PBR도 낮고 PER도 낮은 대표적인 저평가 주식이지요. 한솔 로지스틱스는 어떤 주식인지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좋은 주식은 단기적으로 주가가 배신할 순 있어도 장기적으로 보면 좋은 수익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평가 배당주를 꾸준히 추가 매수했던 황금거북이에게 수익 구간으로 들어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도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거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